안녕하세요. 북 콘텐츠 크리에이터 제이라이프입니다. 오늘도 제 남편과 함께 출연을 하게 됐는데요. 저희가 요즘 매일 시도하는 프로젝트가 있어요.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매일 저희가 인증샷을 올리고 있는데 바로 신명 프로젝트입니다. 근데 저희가 지금 그 인증샷을 올린 지 십 일이 됐어요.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디엠으로 어떤 프로젝트를 하는 거냐 좀 질문을 해주시기도 하고, 사실 많은 분들은 아니기는 한데 <laughs> 질문 그래요?
많은 분들이죠. 네.
그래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해주셔가지고 어, 어떤 프로젝트인지 간단히 좀 오늘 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. 저희가 하는 프로젝트는 책쓰기 프로젝트인데요. 제가 북 콘텐츠 크리에이터로 활동하고도 있고, 그리고 또 남편 같은 경우는 어, 클럽큐라는 주식투자 독서 모임을 운영하고 있어요. 근데 그 모임도 지금 백 회가 넘었죠.
네.
그래가지고 이제 저희가 독서에 대한 그런 경험들이 많이 있다 보니까 그것과 관련된 이야기들을 한 권의 책으로 만들어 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서 진행하게 된 프로젝트입니다.
네. 음, 저희가 각자의 삶에서 책이라는 요소가 되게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이런 경험들을 녹여내어서 우리가 책을 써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보았고요. 책 쓰기가 어떻게 생각해보면 좀 되게 어렵고 힘든 일이지만 또 조금 가벼운 마음으로 써볼 수도 있지 않을까, 그래서 도전하고 있습니다.
네, 저희가 매일 이십 분씩 그 타이머를 맞춰놓고 글을 쓰고 있거든요. 그래서 글을 쓰는 방식을 조금 더 자세히 말씀드리면, 일단 사전에 저희는 질문들을 좀 정리를 했어요. 우리가 이런 질문에 대해서 각자 대답을 한번 해보는 식으로 그렇게 책을 써보면 어떨까라는 아이디어를 얻게 돼가지고 그렇게 책을 쓰고 있고, 그리고 매일 저희는 그 이십 분씩 타이머 맞춰서 글 쓰는 작업을 영상으로 촬영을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나중에 글을 다 썼을 때 이거를 다 모아서 하나의 영상으로 본다면 굉장히 좀 의미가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하고 있어요.
원래는 이 프로젝트 하면서 아침에 꾸준히 일정 시간 일어나서 좀 하루를 일찍 시작하고 그런 것도 해보자 라고 했었는데, 이게 또 노트북을 계속 들고 다녀야 되고 저희가 또 사무실이 다른 공간에 있다 보니까 그 점은 좀 어려워서 하루 중에 여유가 있는 시간을 내 가지고 이십 분씩 시간을 내서 하고 있습니다.
네, 그래서 이게 좀 생각보다 지속하기가 쉽지 않겠다 싶었는데 또 저희 둘이 항상 같은 공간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그렇게 시간을 내는 게 또 괜찮아가지고 아직까지 굉장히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.
지금은 우선 각자가 질문들에 대한 답을 하고 있는데 점차 나아가서 좀 목차도 구성을 더 해야 될 것 같고, 나중에는 책 제목도 하거나 또 어떤 아이디어를 조금 더 보탤지 그런 것도 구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
저희가 이 책 쓰기를 목표 기한을 잡은 게 십이월 이십삼일이에요. 그래서 그날까지 원고를 다 작성하고 그 뒤에 출판사에 투고를 하던가 아니면 전자책으로 출간을 해보자 라고 다양한 가능성들을 좀 염두에 두고 이야기를 나누고 있어요.
그때까지로 목표 기한을 설정한 이유가 또 너무 늘어지면 힘들 수도 있고 또 올해가 가기 전에 무언가 하나를 달성해보자 라는 생각으로 기한을 정했고요. 어, 십이월 이십오일 날 크리스마스 때 그 전까지 이 원고를 작성을 다 완료를 해가지고 그날 좀 축하 파티를 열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
네, 저희의 프로젝트가 혹시 더 궁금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댓글로 질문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혹시 저희의 그런 출간 과정에서 조금 더 제안을 하시거나 아니면 조언해 주실 만한 내용이 있다면 언제든지 환영합니다. 그러면 저희가 이 프로젝트를 마지막 남은 기간 동안 잘 한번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